안녕, 우리 Good Seed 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렸나요? 전도사님이랑 오늘도 변함없이 큐티아이 같이 해요. 오늘의 말씀은 이 4월 27일 월요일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요. 자, 전도사님이랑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허락하시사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또 에스겔서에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실수하고 또한 넘어져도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아끼시는 하나님을 배웠어요. 오늘은 무엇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지 같이 큐티 속으로 들어갈게요. 에스겔 43장 5절 말씀. 그때에 여호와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안뜰로 데려갔는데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다. 우와. 오늘은 하나님의 빛이 성전 안에 가득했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들어가기 전에 한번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거 하고 들어갈게요. 자, 봅시다. 엄마 아빠와 같이 해요. 무엇인가로 가득 찬 모습이에요. 한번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해볼까요? 자, 볼게요. 전도사님이. 집안에 와, 엄마가 생선을 굽고 있어요. 그러면 생선을 구우면 집안에 무슨 냄새가 날까요? 생선 냄새라고 그래야 되나요? 와, 가득 찼어요. 컵에는 뭐가 가득 찬 것 같아요? 이건 물 같아요. 그쵸? 컵은 물로 가득 찼어요. 와, 길인데 차들이 지금 막 너무너무 딱딱딱딱 붙어서 가고 있다. 우리 길이 뭐로 가득 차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동차. 우와, 이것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네. 우리가 이거 미니올림픽 때 그리고 우리 수련회 가서도 한번 게임 했었죠? 바구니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냐고요? 콩으로 가득 차 있어요. 자, 전도사님이랑 한번 요거 해볼게요. 하나님은, 자, 다른 컬러로 한번 해볼까요? 재미있게.
하나님은 잘 안 나오네. <laughs> 요걸로 할게요. 에스겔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인 성전. 성전은 뭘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지금 우리 교회처럼 KCQ 교회처럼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곳이래요. 성전으로 데려가셨어요. 안쪽 앞마당으로 가보니 그곳에는 아주 놀라운 모습이 있었어요. 엄청나게 밝은 빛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곳에 바로 하나님이 계셨거든요. 빛이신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어디든 특별한 곳이죠. 자, 볼게요. 하나님은 곧 빛이세요. 빛은 곧 하나님이세요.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 안으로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서 들어갔을 때 성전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신 아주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밝은 빛이 이렇게 성전을 향해서 나왔대요. 자, 여러분들 볼까요? 성전은, 교회는 교회 자체에 빛이 있는 건 아니에요. 교회가 왜 빛이 나고, 그리고 내가 엄마 아빠랑 같이 드렸을 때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하늘 구원을 선물로 받고, 이 성전의 건물 자체에 빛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빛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기 때문에 교회가 빛이 나는 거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우리가 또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했을 때 그것이 빛이 되어 교회를 밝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교회뿐만 아니라 또 가정, 그리고 사회, 그리고 학교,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교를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준호와 시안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밝히시는 거예요. 우리 하람이를 통해서, 이래를 통해서. 우리 이제 좀 있으면 킨더가든 언니 오빠들이 졸업을 하는데요. 그 언니 오빠들도 이런 빛과 소금의 역할이 되어서 이제 초등부로 내려가서 밝은 빛을 내는 그러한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전도사님이랑 오늘 재미있는 거 할게요. 뭐냐면은요. 자, 전도사님이 요렇게 여러분들 지블락 있죠? 지블락. 지블락. 집에서 구하기 쉬운 지블락이에요. 지블락인데 이 지블락을 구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 자, 그림을 그리는데, 자, 볼게요. 여기에 보면 잠깐만요. 이렇게 전도사님이 어떻게 그렸는지 보여주려고. 자, 이렇게 엄마한테 지플락을 주세요. 이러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디 볼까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성전에 안 그렸던 부분을 마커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또 전도사님처럼 여기에다 그림 마커를 좀 더 진하게 그리고요. 이렇게 해볼까요? 자, 지플락에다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우리 KCQ 그림을 그렸네요. 자, 여기 안에다 뭘 집어넣냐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까만 종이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오. 여러분, 까만 종이를 집어넣으니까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면은 한번 우리 교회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전도사님이 종이로 flashlight를 만들었어요. 한번 요걸 가지고 비춰볼게요. 자, 빛이 비추니까 여러분들 교회가 보여요, 안 보여요? 우와, 하나님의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밝게 비추고 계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만들었던 것처럼 엄마 아빠랑 같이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너스로 전도사님이 이렇게 지플락 하나는 교회를 만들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피시를 만들어도 좋아요. 그런데 꼭 마커로 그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바닷속을 관찰해 볼까요? 오, 여기에 성은이가 flashlight를 비추고 있네요. 바닷속을. 우와, 여기에 jellyfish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금붕어가 있고 가오리가 있고, 와, 꽃게도 있고 조개도 있고. 우와, 한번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이렇게 flashlight를 해서 만들어서 보세요. 자, 라이트가 없을 때는 우리가 이게 교회인지 교회인지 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라이트가 있었을 때는 이게 교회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교회 자체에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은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마음처럼 예수님의 마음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복되게 살아가야 돼요. 성전 밖에서는 나쁜 일을 하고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척하고 이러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동일하세요. 어느 곳에 가든지 밝은 빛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우리 내일 만나요.